눈에 손은 뻗지 마시고 만나주고요. 우리 만날 수 있게 도와주는 저처럼 우리 유니폼으로 입고 있는 주렁이 구매하신 거는 안에 들어가면 우리 주렁맨이 먼저 꺼내달라고 말씀해드려요. 모르시면
우리 거기 대상 안 찍어도 돼요. 우리 여기 동물 친구가 눈꺼풀이 없어서 눈을 못 감아요. 그래가지고 혀로 보시면 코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이게 진짜 돼지 코처럼 생겼어요. 근데 우리 친구는 돼지코 나타나나 살피는 친구예요. 만약 독수리나 매가 나타나면 소리를 질러서 우리 딴 친구를 피신시켜줘요. 또 우리 친구는 눈 주위가 까만 친구인데 저게 왜 그러냐면 햇빛이 많이 내리쬐는 곳에 살고 있으니까 친구가 눈이 부시지 말라고 눈 주위가 까매졌어요. 우리 친구는 네, 잘했어요. 자, 다음 친구.
바보같이 생겼다.
자, 쭉. 우리 여기 조금 남았는데. 잘했어요. 원래는 갈색인데 이제 어릴 때 알에서 피부 색깔을 결정해주는 친구가 도망갔어요. 그래서 저렇게 노란색이 된 친구예요.
뱀 안녕해.
밖에서는 눈에 많이 띄고 햇빛이에요. 저 친구는 독이 없어요. 우리 여기는 prairie dog, 초원이 소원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우리 강아지 울음소리를 가지고 있다 해서 prairie dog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안녕?
지아도 들어가 볼까? 지아 어디 갔어? 지아야, 여기 들어가.
자, 우리 친구는 한번 밥 주는 거 보여줄게요. 자, 쭉. 냠냠.
쟤 안 움직여.
이 친구 방귀 한번 끼면
우리 지아 혼자 해봐. 할 수 있어. 쟤들 봐. 너무 귀엽다.
네, 주렁주렁. 정글수보솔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넘어오시면서 오른쪽 보시면 나무늘보 친구 살고 있어요.
나무늘보.
거기는 안녕. 개미핥기 친구고요. 네, 우리 친구가 개미핥기 친구지. 몸의 80%
알았지?
눈으로 봐주세요.
눈으로만 봐주세요. 오, 되게 많아.
올까 말까 하고 있어.
우리 친구들 다 올라온 것 같으니까 제가 당근 하나씩 나눠드릴 거예요.
저 새끼 저 조그만한 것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문대 문대 은서가 문대.
아, 뭔데?
만지지 말래.
지아 무서워? 아빠 손.
엄마 손 놔.
안 무서워.
저기 이모가
아빠가 줄게. 아빠랑 있자.
당근 하나씩 드릴 테니까 받아주세요.
당근. 여기도 여기도 미안.
네, 잠시만요.
해서 은서가 치아 하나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아, 그 지아 여기 있다. 지아 당근 줘봐. 당근.
시아 줬어 당근? 좋아?
우리 친구들 꼬잉꼬잉하고 울기 때문에 꼬잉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재밌어요?
우리 친구들 쌈쌈 애기.
너구리 너구리. 오.
우리 친구들까지 만나보셨으면 우리 옆으로 오셔서 팬더마우스 친구 한번 만나볼게요.
저기 가봐. 고슴도치다.
여기는 세상에서 제일 작은 쥐 친구들이요. 양손 하시면 제가 손 위에 올려드릴게요.
예서야 양손이.
안쪽에서 만나주세요.
시아 좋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지 마. 예서 손.
이쪽으로 넣어주세요. 팬더마우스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얘 진짜 크다.
얘.
지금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니 오빠 저기 찍고 있길래 영상 안 하고 사진만 찍고 있어 애들은. 그러니까 애들 얼굴 위주로
흘리는 친구예요. 줄 거야. 지아 할 수 있지? 지아 할 수 있어. 우리 지아는 보호자분이 안아주셔야 할 것 같아요. 으쌰. 우와, 지아 잘한다. 한 번만 더 해보자, 지아야. 이야, 마지막이에요. 벌써 다 했네. 자, 마지막. 우와, 잘했어요. 지성이 할 수 있어. 화이팅!
먹이 좋아.
자, 하나, 둘, 셋, 짠짠. 괜찮아. 자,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짠짠. 잘했다. 다 했네.
뿌이. 아빠 보고 뿌이.
오빠 일로. 상어. 지성아 상어. 지아 저기 상어.
거기 가볼까?
안 먹지?
모이는 거야 그냥 그게.
여기 밥이 있거든요.
아니 안에 그 물고기 물이 나온다 물이.
아니 그러니까 물고기가 빨아당기면은 나와. 뭐 하는 거야?
아니야 그냥 그 미연아 물만 나오는 거야. 물만 나오는 거야 물만.
아, 알은 안 나가고?
어. 고기 모이게 하는 거야 그냥.
물이 모여.
자, 물고기 보니까 어때? 재밌어? 자, 손 놔봐. 이렇게 있어봐요. 지아, 지아, 지아.
지아야, 아빠 손 봐봐.
아빠 손에 봐봐.
물고기 봐봐.
고기지.
지아도 손 봐봐. 손 넣으면 곧 고기가 올 거야. 이제 가볼까? 이제 나가 딴 데 가볼까?
지아, 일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오빠 반대쪽이 저기 출구다.
아, 출구가. 절로 가자.
아니야, 우리 절로 가야 돼, 절로. 아니야, 지아 나왔어.
자, 일로 와.
저기 태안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우리 1층에서 핀치 모이 사보셨으면은 저 꺼내가지고 드시면 돼요.
핀치 모이야?
앉아봐, 그대로 앉아봐. 엄마 머리에 봐봐. 엄마 머리 봐. 지아야, 지아야, 엄마 봐봐. 엄마 머리 해봐. 어? 지성이 머리도 왔다. <laughs> 지아야, 엄마 머리 봐봐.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소리 들으면 안 돼. 지아야, 이 봐봐. 모이 먹고 있지? 지아도 손에도 놔볼래? 손에 놔, 이거. 싫어? 아니야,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지성이 손바닥에 놔할래? 내 머리 어쩔.
특히 염색한 머리를 굉장히 좋아해요, 애기들이.
지아야, 이모 머리 안 봐봐. 지아야, 이봐. 머리 안 봐봐. 지성아, 이거 봐.
오, 대박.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지아야 위에 봐봐.
네, 가까이 대면 물릴 수 있어요. 카메라 물릴 수 있어요.